다음 뉴스 임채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단계 재정분권이 시도 광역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면 이 단계 재정분권은 반드시 시군구 기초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전국시장 군수구청장협의회 황명선 대표회장은 지난 이십칠일 시도별 공동회장단 열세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칠 기 삼 차년도 제이 차 공동회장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황 논산시장은 이 자리에서 이 단계 재정분권은 지방소비세를 십 퍼센트포인트 추가 이양하고 그 증가분을 시도 삼, 시군구 칠 비율로 배분해 시군구 재원을 확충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현재 이 단계 재정분권 추진 일정이 지연되고 있지만 자치분권위원회, 행정안전부, 기획재정부 등 관련 부처와 조속히 추진해 나가겠다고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어 황 논산시장은 지난 십이월에 제정된 중대재해처벌법에서 공무원 처벌 특례나 인간관계 추정 조항이 삭제돼 자치단체장이나 공무원 처벌로 이어질 확률은 줄었다고 하면서도 처벌 가능성은 여전히 있기 때문에 입법 취지를, 입법 취지를 고려해 관련 교육이나 매뉴얼 제작, 중대재해 발생 기업에 대한 입찰 참가 자격 제한 강화 등 시군구의 선제적 대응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전국협의회는 이번 삼십이 년 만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서 제외된 주민자치회 도입을 위한 후속 입법 조치, 중앙, 광역, 기초 간 복지 대타협, 지방 소멸위기 대응, 기초단위 자치경찰제 시범 실시 등 전국협의회 현안도 중점 추진키로 했습니다. 이외 정인이 사건 재발 방지를 위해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씨씨티비 관제센터, 경찰 공무원 협력체계 구축, 아동학대 전달 공무원에 대한 사법경찰권 부여 등 시군구 차원의 대안적 역할을 모색하고 필요한 제도 개선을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국민의소리TV 임채완 기자였습니다.